네, 이제 8월 하순으로 접어드는데 이 무더위 기세가 풀리질 않아서 걱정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런 무더위가 다음 달까지 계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제 곧 조금 지나면 가을이 올 것이고 따뜻한 것을 그리워하게 하는 그런 추위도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 또는 수백 년 경험을 통해서 이걸 얼마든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런 더위가 1년 이상 계속된다면 우리 삶은 엉망진창이 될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상처를 입는 사람들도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절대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사계절을 가져오는 이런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고 요즘처럼 날마다 더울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긴팔로 외투 다 버리고 난방기구도 다 없애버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비웃음을 당할 것입니다. 비웃음을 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가을과 겨울에 제대로 살지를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고 지금 자기가 겪고 있는 이런 현실, 그냥 지금 겪고 있는 그런 무더위에만 얽매여서 살면 비웃음거리가 되고 또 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엉망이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연의 법칙만큼이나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우리 인생의 나침반과 같기도 하고 우리 인생의 길을 비추어주는 등대와도 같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살면 우리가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고 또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몇 주 동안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이사야 선지자는 나라가 암울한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가 갈 길을 비추어준 선지자입니다. 사실 모든 선지자가 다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제 선지자로 임명받는 이야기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사야 1장 1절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한 시대가 나옵니다. 이사야 1장 1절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그래서 이 이사야는 이 유다와 예루살렘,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지난 한 달 동안 묵상한 그 아모스 그리고 호세아 이 두 선지자는 그 이사야 선지자보다 조금 일찍 등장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다윗의 후손이 다스리는 남왕국 유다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렇게 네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활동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읽은 1절 말씀을 보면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선지자로 임명을 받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웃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동하다가 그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자기가 직접 하려고 하다가 나병에 걸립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왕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서 이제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 수행합니다. 그런데 이 요담이 또 일찍 죽는 바람에 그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이 할아버지 웃시야를 대신해서 또 왕노릇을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웃시야가 죽던 해에는 사실은 이제 요담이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보면 선지자 이사야는 이제 아하스 시대 그리고 히스기야 시대, 요 두 왕 시대에 활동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아하스 시대의 이사야 선지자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남왕국 유다는 바로 이 웃시야, 오늘 본문에 나온 죽는 것으로 나온 웃시야 시대에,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또는 여로보암 2세 시대에 제2의 전성기를 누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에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를 회복하고 아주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웃시야 시대가 그렇게 아주 부강한 시대였는데 웃시야가 이제 죽었다. 이것은 바로 이제 남왕국 유다가 아주 본격적으로 쇠퇴하기 시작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이 웃시야가 죽고 아하스 시대에는 이 살아남기 위해서 이 앗수르란 나라에게 아주 온갖 아부를 하는 그런 시대로 접어듭니다. 그렇게 이사야가 이렇게 나라가 위기에 빠져들고 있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보는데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환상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성전 안에 들어온 걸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성전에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제사장이거나 제사장의 후손일 가능성이 큽니다. 흔히 이사야 선지자를 이제 궁중 예언자라고 부릅니다. 궁중에서 활동한 선지자, 궁궐에서 활동한 선지자. 우리가 지난번에 살핀 아모스 선지자, 또 호세아 선지자는 권력자들로부터 박해를 아주 많이 받고, 호세아 선지자는 아주 정말 누추하게 살았습니다만, 그에 비해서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이제 성전과 궁궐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아주 꽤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선지자에 비해서 이제 비교적 고생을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성경을 보면 이 이사야 선지자가 므낫세 시대에 순교했다 하는 이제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선지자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이사야의 죄를 또 악을 제거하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사야가 당신 앞에 설 수 있도록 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당신의 일꾼으로 세워 주십니다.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선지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6장 8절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지금 앞에는 이사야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이사야를 부르시는 거죠. 그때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응답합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즉각 응답하고 이로써 이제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활동을 이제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제 사명을 주십니다. 사명을 주시는데 이 사명의 내용이 조금은 이상합니다. 사명의 내용이 이제 9절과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그러니까 이사야가 받은 사명은 백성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백성들의 귀를 막아버리고 백성들의 눈을 감게 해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아무것도 보지 못한 채로 그냥 망하게 해버리는 것입니다. 사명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사명은 바로 이제 이 당시 그 백성들의 그 상태를 반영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된다, 보지 않아도 된다, 깨닫지 않아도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웃시야 시대에 나라가 아주 평안하고 부강하다 보니까 이게 뭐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도 우리가 잘 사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가 이제 점점 불의해집니다. 불의해지니까 나라의 삶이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점점 땅을 넓혀가는 부자가 있는가 하면 한편에서는 가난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이렇게 나라가 불의해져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나라가 잘못되고 사람들이 고통을 겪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율법에서 벗어난 그런 불의한 삶 때문에 이제 나라가 내적으로 점점 망해가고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는 앗수르 같은 이런 나라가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니까 그냥 살던 대로 불의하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는 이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깨닫지 못한 상태로 그냥 그렇게 망하게 내버려 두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우리가 지금 다 묵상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아무런 말씀을 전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또 백성들의 말씀을 깨닫는 걸 방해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반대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 그들을 깨우치려고 정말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여기 나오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그 백성들이 그 자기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자기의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감아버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써 결과적으로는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깨닫기를 거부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이제 입증이 되는 셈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상한 사명을 주시니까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묻습니다. 11절 상반절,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그러니까 언제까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는 것을 거부할 것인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둘 것인지 하나님 답답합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좀 강하게 개입하셔서 이 백성들을 좀 깨우쳐 돌이켜 주십시오. 이런 강한 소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가 하나님 말씀을 전해봐야 이 사람들에게는 그냥 소위 이제 쇠귀에 경읽기 밖에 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언제까지 이래야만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 안타깝게 부르짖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망할 때까지다 이렇게 하십니다. 망할 때까지다. 망할 때까지도 보지도 듣지도 깨달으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 하반절과 12절 말씀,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지금 성읍 땅이 황폐하게 되고 사람들이 사로잡혀 갈 때까지. 그러니까 이건 지금 바벨론에게 망하는 것까지 생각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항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그대로 두신다는 뜻입니다. 아주 철저하게 망할 때까지 그대로 두시겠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망하는 것은 당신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바꿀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망한다 하는 말씀이 곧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에는 결국은 백성들이 철저하게 망해야만 하나님 말씀이 소중한 것을 알게 된다 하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지 않으면 망한다 하는 사실을 망하고 나서야 비로소 알 수 있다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누군가는 다 망해버리면 <laughs> 깨달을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군가는 망하지 않고 살아남아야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망하게 하시지는 않는다 하는 이런 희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13절 그 중에 10분의 1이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라 하시더라. 그래서 나무로 비유하자면 그루터기, 나무의 그 밑둥이죠. 그것만 남을 때까지 심판하시겠다, 다 망하게 하시겠다 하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결국 거룩한 씨만 남겨놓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주 극히 일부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전교회 수련회 기간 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스라엘 민족의 전성기 시대에 인구가 200여만 정도 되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200여만 명 중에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새로운 성전을 짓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시작한 사람은 불과 5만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 비율로 따지면 10%, 1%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0.5%만 남겨놓은 셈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철저하게 심판하심으로써 당신의 말씀을 어기고 사는 사람들의 그런 종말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수치를 당하고 실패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사는 사람도 이렇게 수치를 당하고 실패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바로 그런 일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 거룩한 씨를 하나님께서 남겨놓았다 하는 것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 그루터기, 이 거룩한 씨를 남기고 이 씨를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십니다.
이 거룩한 씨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우선 이제 예루살렘 이 지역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곧 앗수르란 나라가 침략해서 예루살렘만 남겨놓고 다 이제 점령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자면 <clears throat> 이 거룩한 씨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멀리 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죄에 빠져 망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희망이 되는 그것이 바로 이제 그 거룩한 씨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 이사야 시대에 이제 망하고 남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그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망한 것을 분명히 자기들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 나라가 완전히 망한 후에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정말 훨씬 더 철저하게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나라가 망하는 것을 친히 이제 눈으로 목격하고 조상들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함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 그런 중에 이 거룩한 자들을, 거룩한 씨를 남겨놓으신 이유입니다. 지난주에 살핀 대로 호세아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에 등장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나라가 망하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듣지 않다가 망한다는 사실을 백성들에게 깨닫게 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사야 선지자도 나라가 쇠퇴하는 시기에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보지도 깨닫지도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백성들에게 깨우쳐 주려고 애썼습니다. 비록 그 당시에는 이 말씀의 뜻을 깨닫지 못했지만 나라가 망한 이후에는 비로소 깨달았고 그 깨달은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가 선포한 하나님 말씀 덕분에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을 깨달은 사람들이 남게 되었고 그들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반드시 망한다 하는 말씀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또 그것을 역사 속에서 입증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무시함으로써 망하는 이런 세계와 이 역사 속에 말씀을 깨닫는 사람을 항상 남기신다 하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좀 더 하나님 말씀에 충실한 세상, 좀 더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 오셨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남아 있으니까 우리들을 남은 사람, 남은 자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남은 자, 이 진정한 남은 자는 바로 하나님 말씀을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깨달은 사람, 이 남은 자가 바로 이 세상의 희망입니다. 나라가 위기에 빠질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말씀을 선포한 이 이사야가 나라의 희망이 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이 세상의 갈 길을 보여주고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듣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남은 자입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세상의 남은 자다, 이런 인식을 우리가 좀 더 분명하게 하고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좀 더 깊이 읽고 깊이 묵상하고 깊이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에 충실하게 살아감으로써 이 세상에 희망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세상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이 세상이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움직이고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결국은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게 하옵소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삼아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 주시고 세상의 남은 자로서 이 세상의 그루터기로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더 철저하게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달아서 이 세상의 희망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